주민의 칠십 퍼센트가 어업에 종사하고 있는 푸꾸옥의 어촌마을에서는 갓 잡은 싱싱하고 통통한 생선을 손질하는 현지인들을 쉽게 만날 수 있다.
Anh làm món gì?
Không biết nhà biết là món gì mình ăn cái đấy.
Con cá bóp.
나는 그저 지나가는 행인에 불과한데 웃는 얼굴로 친절히 응대해준다.
Bảy bảy. Gia đình ở đây gia đình hả chị? Dạ, gia đình.
부두 끝에 다다르자 막 바닷가로 나갈 채비를 하는 한 남자가 보인다. 뭘 잡으러 가는 건지 궁금해 인사부터 건넸다.
<laughs> Hello. <laughs>
그는 다행히도 흔쾌히 나의 동행을 허락해줬다. 푸꾸옥 바닷속엔 어떤 신기한 세상이 펼쳐져 있을까? 푸꾸옥은 풍요로운 땅이라는 뜻이다. 이 섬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몇 가지 보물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가는 이 길이 무척 설렜다. 그가 나를 안내한 곳은 한 양식장. 물고기를 양식하는 곳인가 싶었는데 그가 건져 올린 건 다름 아닌 조개더미다. 딱히 특별할 건 없는 조개가 무슨 보물일까 싶었는데 그가 조개에 숨겨진 진짜 보물을 보여준단다.
있어. 와, 오,
조개가 품은 진짜 보물은 바로
Con này bị hư nè.
오,
진주.
Con này khi mình
beautiful.
알고 보니
thu hoạch mình sẽ bỏ.
어,
푸꾸옥의 다른 이름이 진주섬일 만큼 이곳의 진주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Rồi bao lâu mới thu hoạch được?
Tầm khoảng chừng mười sáu, mười lăm, mười sáu. Đó là mình thu hoạch sớm.
mười lăm, mười sáu tháng.
푸꾸옥 바다의 물살과 수온은 조개 양식의 최적의 환경이다.
와. 이건 괜찮은 거예요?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화이트 진주나 옐로우 골드 진주와 달리 푸꾸옥 진주는 검은빛과 회색빛이 오묘하게 감돌아 최상급의 진주로 알려져 있다.
Con này, con này là được ha. Đẹp đúng không?
나는 이 풍요로운 섬의 보물을 세 개나 선물로 받았다.